자, x에 대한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저 직선의 아래쪽에 있을 때 세타의 값의 범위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일단 그럼 꼭지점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? 그럼 표준화하셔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x계수의 절반이 사인 세타인 거니까 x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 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나올 거고, 앞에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기다리고 있고, 뭐 이렇게 되겠죠. 표준화하시면. 표준화는 뭐 당연히 되고 계셔야 될 거고. 그래서 사인 세타 콤마 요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합치시게 되면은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. 얘까지 고려한 거예요. 이거를 코사인으로 바꿔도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사인과 코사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 또 바꿔야 돼. 그러니까 얘까지 고려해서 사인으로 맞춰놓은 거예요. 되니? 자, 근데 요 점이 저 직선 아래에 있다라는 것은 x에다가 사인 세타 루트 3 사인 세타 플러스 1 x에다가 사인 세타를 집어넣었을 때의 y가 얘죠. 얘가 y 값이에요. 저 직선에다가 집어넣었을 때의 y 값이에요. 됐어요? 그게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보다 커야 되겠죠. 그래야 직선 아래에 점이 있겠지. 요거 이해 못했으면 얘기하세요. 다시 할게요. 그러니까 지금 직선이 있어. 루트 3 플러스 1. 됐어요? 점이 있어, 점. 어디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 직선 아래에 있대. 그러니까 이 직선 아래에다가 어딘가에 점을 찍어놔야 되겠지. 얘가 사인 세타 콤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예요. 이 점의 좌표가. 됐어요? 이 점의 x좌표가 얼마야? 사인 세타죠. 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 콤마 루트 3 사인 세타 플러스 1. 점이 직선 아래 있다라는 것은 이 점보다 아래 있다는 얘기예요, 결국은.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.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됐어요? 다 넘겨주시면 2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루트 3 사인 세타 1은 소거돼서 0보다 크다. 사인 세타로 묶으시게 되면 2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3. 그럼 사인 세타가 부등호 방향 보시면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작다 또는 사인 세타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. 여기 조금 힘든 친구는 t로 치환해 놓고 뭐 x로 치환하셔도 될 거고 x에 대한 부등식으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하셔도 될 텐데 한 번에 될 수 있게끔 해주면 좋겠어요. 되시나? 요거 이렇게 하는 거 문제 없어요? 설명할까요? 치환했어요? 처음에는 치환을 하시면서 좀 연습을 하시다가 결국은 그냥 사인 세타를 하나의 문자로 봐버리면 되거든. 의미 부여하지 않고 그냥 x 취급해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연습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다음 이제 부등식을 풀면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사인 그래프 그려주시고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어서 아래 여기 봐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0 그어서 위에 봐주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근데 세타의 범위가 파에서부터 2파이 사이니까 이건 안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게끔 하는 그때 세타 각이 얼마냐 라는 건데 240도 에서부터 300도까지 240도 3분의 4 파이부터 3분의 5 파이까지 되나요?